7번입니다. 산화환원 반응 가에서 다의 화학 반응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가에서 S의 산화수는 증가한다. 가에서 황의 산화수. 자, 여기서 플러스 4. 산소는 마이너스 2니까. 자, 그 다음 여기에서 수소는 플러스 SO4는 보통 2 마이너스. 원자단 이온이죠. 자, 여기서 산소가 마이너스 2. 그럼 황은 플러스 6. 자, 그래서 여기 황은 플러스 6이다. 자, 4에서 6으로 증가 맞다. 자, 나에서 H2O는 환원제이다. 자, 나에서 H2O. 자, 플러스 1 마이너스 2. 자, 수소는 플러스 1, 산소는 0. 자, 여기서 네, 증가됐죠? 즉 산화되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얘는 환원제. 맞다. A, C, D의 합분의 B는 1보다 작다. 자, 네, 개수 좀 맞춰주면 되겠죠? 자, 산화수의 변화. 자, 산화수 변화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간 확보를 위해 여기 조금 2번 나는 지우고. 자, 먼저 망가니즈 여기서는 플러스 7, 여기서는 플러스 2. 자, 그 다음 자, 철은 플러스 2에서 플러스 3, 1만큼 증가. 자, 여기는 5만큼 감소. 자, 개수를 똑같게 맞춰주기 위해서 여기는 철의 개수는 5개. 자, 그럼 앞에 개수는 5가 들어가겠죠. 자, 망가니즈 개수는 1개, 1개. 자, 산소의 개수를 좀 맞춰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 산소 4개. 여기 산소 4개. 자, 수소의 개수 총 8개. 자, A1 더하기 CO 더하기 D. 네, 4분의 B는 8. 네, 10분의 8, 0.8이죠. 0.8은 1보다 작다. 맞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